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야당이 수의 힘으로 밀어붙인 쌍특검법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신속하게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이 쌍특검법은 헌법과 법치에 어긋난다. 그 다음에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해야 될 의무가 있는 대통령으로서 이런 법을 통과시킬 수 없다. 대통령의 의무에 반한 그런 그 법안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부권을 행사한다. 라면서 거부권을 신속하게 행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관섭 비서실장도 나와서 보통 뭐 홍보수석이나 대변인이 입장을 발표하던 것이 이제 보통의 모습인데, 지금 비서실장이 직접 나와서 자, 요 부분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결혼도 하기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걸 가지고 어떤 그 권력 비리 뭐 이런 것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것인데 정부 여당에 타격을 주기 위해서 억지로 무리하게 이 법을 수의 힘으로 통과시킨 것이다. 이건 대단히 잘못된 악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특히 이제 50억 클럽 이 관련 법은 요건 지금 검찰이 그동안 수사한, 현재 재판도 진행되고 있는 자, 이재명의 비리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을 왜곡하고 관련자들로부터 이 진술을 번복한다든지 해서 이 사법 질서를 갖다가 훼손시키려고 하는 이런 의도까지 엿보이는 이재명 방탄법이다라고 하면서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아주 신속하게 강력하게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처하자 지금 민주당 등 야당에서 국회 앞에서 나와가지고 뭐 규탄한다 규탄한다 하면서 그럼 빨리 재투표를 하면 되는데 이걸 갑자기 국회로 넘어왔으면 국회에서 재표결을 하면 되는데 권한쟁의 심판을 한다 이렇게 되면 한 6개월, 5개월, 6개월씩 걸립니다. 선거는 이제 한 100일도 안 남았는데, 그래 놓고서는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상당히 이건 결국 총선 때까지 이걸 끌고 가겠다. 이런 그들의 시커먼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으로서 그들의 지금 주장하는 것과 실제 이들의 행동이 다르다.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국민들이 좀 차분하게 좀 정부 여당의 현재 나오는 그 설명, 그 다음에 민주당이 주장하는 이런 내용들 비교를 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권한쟁의 심판이니 뭐니 해가면서 총선은 다가오는데, 자, 국회에서 빨리 이걸 자기들이 명분이 있고 하다고 하면 빨리 이걸 재표결을 해야 되는데 그걸 기피하는 이런 식의 모습들은 의심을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 이게 지금 이제 권한쟁의 심판을 가게 되면은 대통령의 거부권이 뭐 대통령의 뭐 부인과 관련된 가족과 관련된 이 부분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문제가 있다 이런 주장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그 현재 헌법상의 대통령의 거부권 권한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경우에는 거부권을 행사하면 안 된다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 어떤 제한이나 이런 게 없고, 더군다나 이번 경우는 이 민주당 등 좌파 세력들의 수의 힘으로 그렇게 그동안 특검이 이제 국회에서 통과될 때 관행적으로 여야가 타협을 하고 합의를 해서 이루어져 왔는데 이건 그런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시점도 완전히 그 총선이 한참 치러지는 그 시점을 딱 겨냥해서 이렇게 한 것이고, 무엇보다 헌법과 법치에도 맞지 않고 뭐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선거를 공정 관리해야 될 의무가 있는 대통령으로서는 이런 법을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명분과 원칙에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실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헌법재판소 가봐야 무조건 판판이 깨지는데 한 5개월, 빨라야 5개월, 6개월씩 걸리는 이걸 가지고 이렇게 던져놓고 이렇게 있다는 것은 계속 이건 총선 때까지 울고 먹겠다. 이런 뜻으로 이제 국민들이 오히려 이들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적지 않은 국민들이 이게 이 법도 자기들이 볼 때 이 법도 법이지만 이 법을 대하는 민주당의 태도가 문제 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할 국민도 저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늘어날 것으로 봅니다. 근데 결국 이제 민주당의 이런 행태는 이 재의결, 요 시기를 가지고 지금 저 장난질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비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는 2월 말, 뭐 2월 말에서 뭐 3월 초쯤에 이 법을 갖다가 국회에서 재투표를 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실제로 민주당도 그런 그 얘기를 공공연히 지금 하고 있어요. 그때가 되면은 이제 각 당이 자 이제 공천에서 탈락하는 이런 의원들이 나오게 되면 국민의힘에서 나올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들이 이제 그 시점 돼가지고 이 법이 다시 국회로 오게 되면은 찬성을 던질 가능성도 있다. 지금 한 20표 정도가 국민의힘에서 한 20표 정도가 이제 이탈이 나오면은 통과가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이 야권, 민주당 등 야권이 똘똘 뭉친다라는 가정하에 국민의힘에서 한 20표가 이탈이 나오면은 통과될 수도 있다. 그때가 이제 공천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그 시점인 2월 말, 3월 초쯤에 이걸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그러한 그 계산대로 굴러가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은 첫째, 지금 국민의힘은 자, 민주당하고 달리 무슨 뭐 친명, 비명에서 이런 것이 극심하게 지금 나눠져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저 국민의힘은 대부분이 보면 다 이 굳이 말하면 뭐 친윤석열 이런 쪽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정권을 잃었다가 저 윤석열 후보를 내세워서 똘똘 뭉쳐갖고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정권을 찾아왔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뭐 이 반윤이라고 하는 이준석이나 이런 친구들은 이제 국회의원도 아니고 지금 나갔죠. 허윤아도 나갔고, 유승민도 있지만 유승민은 무슨 저 현역도 아니죠, 유승민이. 그리고 현재 국민의힘에 몇 명 되지가 않습니다. 과거에 유승민계였던 뭐 하태경이나 김웅도 보면은 이 특검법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 문제가 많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제 앞으로 공천이 뭐 2월 말이나 이때쯤 돼가지고 이탈표가 나온다고 해도 지금 야당에서 자, 공천을 받지 못하는 경우, 그 다음에 집권 여당에 속해 있으면서 공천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집권 여당은 그래도 흔히 말하는 뭐 다른 어떤 그 대안이랄까, 이런 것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게 바로 집권 여당의 힘입니다. 갖고 있는 힘. 야당은 여기서 공천을 못 받으면 그걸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점에서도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 민주당에서는 이탈표가 없습니까? 민주당에서도 이탈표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재명 체포동의안 때 무기명으로 하니까 30표가량이 나온 바가 있죠. 이게 이제 1차 투표가 아니고 재투표이기 때문에 무기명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민주당도 공천을 안 합니까? 그때까지 공천 안 합니까? 2월 말까지. 여기도 이제 할 텐데, 특히 이제 비명계에서 학살당하는 의원들이 꽤 나올 겁니다. 그들이 무기명으로 해서 이걸 재투표할 때 자기들이 봐도 이거 완전히 총선용 악법이라는 그들이 모를 리가 없다고 봅니다. 지난번에 이제 1차로 투표할 때는 실명으로, 기명으로 투표하기 때문에 전원 찬성을 했지만 이제 재투표할 때는 무기명으로 갑니다, 이게. 그래서 민주당 내에 그동안 이거 뭐 친명, 비명 이런 갈등들, 그 다음에 이재명 체포 동의안 때 나왔던 한 30명 정도 되는 이탈표, 플러스 알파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탈표가 나오면은 민주당에서 더 나올 가능성이 저는 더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 뭐 혹시 뭐 2월 말 되면은 다시 재투표를 하면은 국민의힘의 이탈표가 많이 나와서 될 것이다. 제가 볼 땐 뭐 이탈표 몇 석 정도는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그 이상의 이렇게 많은 이탈표가 20석 이상 나올 가능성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나온다고 하면 민주당이 더 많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보기 때문에 재투표를 해도 이거는 뭐 부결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어쩌면 이들이 바로 그런 거 계산도 좀 하고 해서 무슨 저 헌법재판소에다 집어넣는다 그래갖고 시간을 끌면서 살살 눈알을 굴려가면서 한 2월 말쯤 해보면 어떨까 이런 계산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변수가 김진표 국회의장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요번에도 다시 이제 국회로 넘어왔는데 김진표 국회의장의 평소 그 마인드랄까 원칙 소신이라는 건 뭐 특별히 뭐 빨리 해야 될 이유도 늦춰가면서 할 이유도 없다, 이런 점을 이제 분명히 하고 있어요. 그동안은 나름대로 그래도 뭐 저 중립적으로 의장으로서 권한을 행사한다는 이런 뭐 나름대로 그 저 모양새를 갖춰왔는데, 이제 막판에 이제 국회의장 그만두면서 완전히 이재명에 아부하는, 그다음에 민주당에 완전히 편을 쓰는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개인은 두고두고 그 이제 오점으로 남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길게 잡아봐야 1월 말, 아무리 길게 잡아도 2월 초. 만약에 그때 뭐 지난다고 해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게 국회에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국민의힘에서 이탈표는 제가 볼 때 많아야 몇 석 정도, 요 정도에 저는 불과할 것으로 보고, 그게 바로 또 집권여당이 갖고 있는 힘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다른 또 선거라든지 다른 기회들이 얼마든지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지금 어렵게 이 보수 정당이 박근혜 정부 이 탄핵 이후로 굉장히 정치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를 탄생을 시키는데 모두 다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완전히 의회 조폭적인 행동이고 이 법안도 그렇다. 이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설령 공천을 못 받는다고 해도 거기서 무대기로 우수수 이렇게 해서 이탈한다? 저는 그 가능성은 대단히 작다고 보고, 오히려 그런 이탈은 민주당에서 더 나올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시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2월 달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이화영 1심이 나오고, 그다음에 김인섭, 이재명의 핵심 측근 김인섭의 1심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재명 관련해서도 재판이 계속되면서 재판에서 이재명이 그동안 거짓말했던 거 이런 게 그대로 하나하나 다 드러나게 됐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딱 비교를 하는 것이죠. 이게 이래가지고 이재명이 민주당이 이 법을 이렇게 해서 총선 때 딱 맞춰갖고 이걸 만들었구나. 특히 이제 2월 달은 아주 민주당과 이재명이 아주 치명적인 이런 거 지옥이나 다름없는 그런 거 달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2월 달에 중요한 1심 선고, 이재명의 핵심 측근들 관련된 1심 선고가 예상되어 있고, 사실은 요번에 그 이재명이 피습만 없었으면 그 위증교사도 2월 달에 이재명에 대해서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공직선거법 위반 거짓말한 거, 그다음에 위증교사, 그다음에 이화영에 관련된 1심 선고, 김인섭, 지난번에 김용에 대해서 징역 5년 법정 구속에 당했는데 바로 그 이재명이 그 업자들로부터 돈을 받아서 비밀 캠프 운영해서 들어갔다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김인섭 선고에서도 이제 이재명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 특검법안 이거 가지고 이제 정부 여당에서 또 국민의힘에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이러다 보면 국민들도 어느 정도 양쪽에 대해서 균형 잡힌 시각을 갖게 되고, 그런 가운데 국회로 넘어왔는데 표결은 하지 않고 허구한 날 뭐 이런 식이나 행동하고 무슨 뭐 헌법재판소에 올려놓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지금 보면은 실제로는 선거가 끝나야나 나오는 이런 것들인데 앞뒤가 안 맞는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들의 목적이 뭐고 의도가 뭐고 이런 걸 오히려 국민들이 알면서 민주당의 역풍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저는 오히려 더 크다. 뭐 2월 말이나 언제 다시 국회로 온다고 해도 이것이 무슨 뭐 국민의힘에서 20석 가까운 이탈이 나와가지고 이것이 뭐 통과된다? 그럴 가능성은 없다. 오히려 지금 그 민주당에서 이탈표가 더 나오면 더 나오지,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